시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68장, 268장입니다. 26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찬송가 347장, 347장입니다.
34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1장, 421장입니다. 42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우리 이번 주 암송구절 말씀 출애굽기 4장 2절 말씀 우리 다섯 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에서는 우리 교회로서 우리가 한 지체임을 알고 하나된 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의 주제가 이 하나됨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빌립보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갈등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자색옷감 장사를 하던 루디아라는 여인의 집에서 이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마 처음 개척 멤버들은 루디아를 비롯하여 그 주변에 있던 여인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스 지역에 속한 곳이기에 유대 문화처럼 여인들이 차별을 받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여성들의 지위가 상대적으로 높았으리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갈등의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갈등의 핵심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여인들에게 있었습니다. 두 여인은 빌립보 교회의 지도적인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사이에 이 불화와 갈등은 단순히 그들 사이에서만 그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성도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두 편으로 갈라지게 만들었고 교회가 분열된 위험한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의 개인적인 불화가 빌립보 교회 전체의 불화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서로 갈등하고 분열을 합니다. 왜 갈등과 분열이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의 관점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상적 관점과 기독교적 관점입니다. 먼저 세상적 관점은 갈등과 분열의 문제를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내 의견과 다른 사람의 의견이 맞지 않음을 당연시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서로 타협하고 잘 조정해서 원만한 결과를 도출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인해서 사회는 갈등의 문제가 있어도 적당히 봉합해서 계속해서 국가나 조직이 운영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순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역기능도 함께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합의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동성애 같은 문제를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어 서로가 각자 믿는 대로 신념대로 살아가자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사회가 내놓고 있는 그러한 잘못된 합의에 해당합니다. 잘못된 합의를 해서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은 유대인을 학살하는 것을 국민들이 동조하고 실행하기도 하였습니다. 기독교적 관점에서는 갈등은 옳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정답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맞추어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성도가 자신을 맞추어 나가면 거기에는 분열이나 갈등이 있을 수 없습니다. 분열과 갈등을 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이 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번역한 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서로 격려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위로하며 성령으로 교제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서로 친절과 동정을 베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한마음 한뜻으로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 내 기쁨을 충만하게 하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한 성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격려하고 사랑으로 위로하고 친절히 대해야 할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울의 기쁨이자 또한 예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교회의 모든 성도가 한 지체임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믿고 있다면 그 자체가 성도들을 하나로 묶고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큰 힘이 됩니다. 2차 세계대전 직후에 한 기독교 대학이 어떤 산속에서 수련회를 연 적이 있었습니다. 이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 중에는 히틀러가 이 전쟁을 일으키던 당시에 독일 공군에 복무했던 조종사가 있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일본을 위해서 싸웠던 조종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독일 폭격에 참여했던 미 합중국의 공군 소속의 조종사 역시 있었습니다. 전쟁 기간 서로가 원수의 편에 서서 그들은 싸워왔습니다. 이 세 명의 조종사들은 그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서로 만나본 적도 없었습니다.
집회 마지막 시간에 모든 사람들은 캠프파이어 주변에 모였습니다. 사회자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할 것을 권유하였고 주님을 위해서 그들의 생명을 번제물로 기꺼이 드리겠다는 사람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작은 막대기를 그 불 속에 집어넣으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그 세 명의 사람들은 모두가 자신들의 손에 든 그 막대기를 불 속에 집어넣었고 또 스스로 회개하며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눈물이 고인 채 옛날 자신들의 적이었던 다른 그 세 명의 사람들을 서로 팔로 감싸 안고 또 다른 성도들 역시 그들과 함께 눈물로 기도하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복음은 성도를 한 지체로 만들며 서로가 다르더라도 서로를 사랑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처럼 다양한 교단이 있고 다양한 교회가 있는 시기에는 하나된 모습을 가지는 것이 더 힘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학적인 특성을 강조하기도 하고 자신의 교회가 하는 특별한 사역을 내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는 주님 안에서 하나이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동일한 사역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히틀러의 정권하에 감옥과 수용소에 수감되어 고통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마틴 니물러라는 이 독일인도 마찬가지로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독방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성탄절이 되어서 다른 세 명의 그리스도인 죄수거인은 또 감옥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 세 명의 사람들은 한 명은 구세군 출신이었고 한 명은 오순절 교단 출신이었으며 나머지 한 명은 감리교 교인이었습니다. 니뮬러는 자신은 독일 자유복음주의 교회 소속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폭격을 받아 불타버린 문 조각이 있었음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식탁으로 사용했습니다. 자신들이 매일 배급받는 검은 빵과 물을 가지고 그 성탄절날 주님이 베푸신 최후의 만찬을, 즉 성찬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니뮬러는 나중에 감옥에서 풀려난 뒤에 그때를 회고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차가운 돌 마루 위에 함께 무릎 꿇고 엎드렸을 때에 우리의 신학적인 차이나 교단이 다 눈 녹듯이 사라졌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시야를 좁게 해서 서로를 보게 된다면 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각기 다른 신학적인 특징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시야를 넓혀서 전체를 바라보게 된다면 차이보다는 공통점이 더 두드러지게 드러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예수님의 모습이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바울은 성도가 주 안에서 하나됨을 말하면서 몇 가지 원칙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합니다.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 것, 겸손한 마음으로 할 것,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길 것, 자기 일보다 다른 이들의 일을 먼저 챙길 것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서로가 하나됨을 믿는다면 이러한 일들은 쉬운 일이 될 것이고 반대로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보다 남을 먼저 돌보고 그들을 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자기 혼자만의 신앙도 아니고 정신 수양이나 마음 수련 같은 것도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외적으로 적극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하기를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목숨을 다해 보여주셨듯이 우리 역시 그렇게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원하고 인정받는 것을 원하는 이 현대시대에는 이러한 일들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역시 다른 이들을 섬기고 이해하며 포용할 수 있는 한 교회, 한 지체임을 기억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지체임을 기억하며 혹시 우리 안에 갈등과 분열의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회개하며 다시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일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다른 이들을 살피게 하시고 먼저 그들을 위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가 양보하며 또한 주님 우리가 그들을 높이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이승우 이정자 권사님, 이상민 김보미 하주지우 가정, 신동현 신율 구자윤 구다민 홍석호 박현아 집사님, 최수영 최수아 주님께 일천번째 드립니다. 예물드린 손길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또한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 이 시간 주님과 동행하며 또 대화하며 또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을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전도와 선교와 또 하나됨 위해서, 또 우리 몸이 아픈 환우분들, 교육부서, 교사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되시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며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한 몸으로서 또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명하신 그 일들이 또 기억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힘과 능력 허락하셔서 섬기고 베풀며 또 낮아질 수 있는 그런 마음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